여러분, 저는 오늘 친구 결혼식 청첩장 받으러 강남역으로 갑니다. 이 바지가 엄청 커졌어요. 허리가 원래도 살짝 컸는데 엄청 커져가지고 자꾸 내려가요. 오랜만에 화장도 했어요. 거울 무슨 일이야?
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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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어제 스타벅스 갔다가 사온 베이글 먹겠습니다. 아침에 남긴 베이글이랑 두유 라떼 간식으로 먹을게요. 저희가 다이어트를 하니까 맛있는 게 땡길 때가 있잖아요. 요즘에 다이어트 간식이 질리는 거예요. 과일도 먹고 고구마도 먹고 닭가슴살 소세지도 먹고 컵누들도 먹고 했는데 간식이 질려서 짠! 굽네 닭가슴살 만두를 시켰어요. 메밀피 사용했다고 하고 이거 한 팩에 270칼로리, 나트륨이 조금 있긴 있어요. 620이고 탄수화물 37, 단백질 13 이렇게 있네요. 그래도 저는 맛있는 걸 먹으면서 해야지 다이어트도 오래 지속되고 지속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가지 맛일 텐데, 김치만두. 김치만두랑 그냥 만두. 굽네 닭가슴살 만두. 만두를 데워왔습니다. 짠. 어젯밤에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쫄깃쫄깃하고 이게 메밀면이어서 쫄깃쫄깃하고 촉촉하고 맛도 일반 만두 같아요.
저녁 간식으로 신랑이랑 나눠 먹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언니랑 등산 갈 겁니다. 두 번째 등산. 이쁘다. 건우봉 0.2km. 건우봉. 새로운 길. 이제 여기로 내려갈 겁니다.
까마귀 소리 나. 네, 동영상이고요. 응? 잠깐만.
고구마의 달큰한 냄새. 짠! 감바스 두부면 파스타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저녁 간식 시간이고요. 오늘 등산하고 너무 배고파서 만두 하나를 먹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새벽 2시거든요. 오늘 저녁에 조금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저녁 간식 타임을 그냥 안 먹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안 먹었는데 안 먹으니까 진짜 너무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진짜 참다 참다 참다가 새벽 2시에 지금 이 닭가슴살 만두랑 김치만두 하나씩 돌려가지고 신랑이랑 나눠 먹으려고요. 지금 돌리고 있답니다.
앞으로 배가 안 고프더라도 저녁 간식은 꼭꼭 챙겨 먹으려고요. 여러분, 지금 저희는 점심 먹고 백화점을 갔다 왔거든요. 내일 아버님 생신이어가지고 아버님 선물 사고, 그리고 다음 주에도 형부랑 제 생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형부 생일 선물을 사러 백화점에 갔다가 커피를 사왔습니다. 메가커피는 확실히 저는 아이스 바닐라 라떼가 맛있는 것 같고, 아메리카노는 저는 신맛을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시진 않지만 탄맛이 나요. 그래서 타지 않고 탄맛 안 나고 신맛 안 나는 고소한 맛을 좋아하는데 이건 살짝 탄맛이 나서 아쉽습니다. 연하게 해도 좀 탄맛이 나서 제일 만만한 게 아메리카노긴 한데 탄맛 나면은 싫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지? 탐탐. 탐탐이 좀 안, 안, 탐탐이 좀 탄맛 안 나고 신맛 안 나고 고소한 맛? 그리고 이디야? 이디야가 좀 오래전에 먹긴 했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기억이. 이제 좀만 쉬다가 씻을 거예요. 밖에가 날씨가 더워가지고 땀이 났어요. 짠, 여러분, 오늘 저녁은 샐러드 볼을 시켰어요. 포케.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짠, 연어 포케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릇이 작아서 놀랐는데 <laughs> 맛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먹어봅시다.
또 시켜 먹을 것 같아?
또 시켜 먹기에는 모르겠어.
또 시켜 먹는다면 목살이나 그 오리 쪽으로 시켜야 될 것 같아.
고기로. 여러분, 지금 저녁 간식 시간 되기 한 30분에서 1시간 전인데, 어머 깜짝아.
미안해, 미안해.
간식 시간 전인데 진짜 너무 배고픈 거예요. 아까 시켜 먹은 게 너무 배고파서 신랑이랑 저랑 둘 다 너무 배고파가지고 지금 달걀을 3개씩 먹으려고 6개를 삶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샐러드랑 해가지고 좀 든든하게 저녁을 먹을 거예요. 정말 배달시키고 싶었거든요. 진짜 순간 잠깐 의식을 놓으면 배달시킬 뻔했어요. 근데 진짜 그 유혹을 한번 물리치고, 아, 그러면 건강한 음식으로 좀 배부르게 먹자 해가지고 막 월남쌈이랑 막 이런 거 막 배달 찾아봤는데 그 두 번째 유혹을 떨치고 결국에 그냥 안 먹어 이걸로 참았다가 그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삶은 달걀이랑 샐러드를 먹으려고 지금 3차 타협을 한 겁니다. 진짜 나 자신 너무 대단해. 너무 대단해. 진짜 자제력이 늘었어요. 어쨌든 이게 다 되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먹겠습니다. 계란 3개 먹으면 배 엄청 부르긴 하겠다.
음.
계란 소금 살짝 찍어서.
아, 근데 소금까지 하면 더 나아야겠구나.
방금 삶아가지고 엄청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짠, 여러분. 오늘은 아버님 생신날입니다. 이렇게 입었어요. 안에 원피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러고 갈 겁니다. 여러분, 오늘 사실 치팅데이가 아닌데요. 저희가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5주 정도 만에 치팅을 할 계획을 짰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너무 진짜 자제력이 안 되고 너무 먹고 싶은 욕구가 크고 이거 좀 그게 며칠 동안 지속이 돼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치팅을 한 지 3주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치팅을 오늘 하고 이제 다음에 또 3주나 4주 뒤에 하려고 음식을 시켰습니다. 오늘 음식은 응급실 떡볶이랑 자담치킨에 양념치킨 그리고 후라이드랑 스리라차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키게 됐습니다. 그러면 음식 보여드릴게요. 짠! 이거랑 떡볶이 여기 치즈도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폭식을 해보겠습니다.